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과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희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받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언뜻 보면 구약의 가르침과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자 더 많은 오해를 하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껏 그들은 율법을 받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율법을 해석하고 또 그 율법에 많은 해석과 조약들을, 구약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생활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사실 그 율법과 조금 동떨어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은 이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그 구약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과 언약에 대해서 어떠한 관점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그 가르침을 여러 계명에 적용해서 그 가르침을 풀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지 한번 보면 17절 말씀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볼 때에는 예수님이 구약에서 말하는 그 모든 율법을 폐하러 온 것 같다라고 합니다. 율법이라고 하면 흔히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구약의 말씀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구약에 있는 그 말씀이 완전하지 않고 온전하지 않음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온전하고 완전하였지만 사람들이 그 말씀을 오해하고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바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율법에 대하여 가지는 태도에 대해서 분명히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이스라엘이 구약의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 율법을 폐하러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18절 말씀에 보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합니다. 구약에 있는 그 모든 율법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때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어 버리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고, 또 때로는 율법을 잘 지키는 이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와 같은 자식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한 말씀을 듣고 그러한 말씀을 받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무슨 구약에 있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 같이 느껴지나 그러지 아니하고 이 하나님의 그 말씀, 율법은 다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구약의 완성이 무엇인가? 19절과 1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라는 것은 율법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가운데 크고 작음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덜 중요해. 이것은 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지켜야 되고 이건 살다 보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그냥 넘어가도 괜찮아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아무리 작은 율법이라고 작은 말씀이라고 해도 모두 이루어짐의 대상이지 우리가 경시하고 불순종의 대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던 그 시대, 구약을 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대해서 그들이 크고 작음을 다 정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되고, 그리고 그 율법에 대해서 무엇이 그것을 의미하는가, 그것을 의미하는 그 장로들의 그러한 일들을 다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주일을 지키는, 성수한다라는 개념에 주일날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하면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게 도대체 어디까지인가라는 걸 정해놓았다라는 거예요. 보일러 버튼을 누르는 건 일을 하는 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건 일을 하는 거다. 그리고 공을 오른손으로 던져서 왼손으로 받으면 그것도 일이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일과 일이 아닌 걸로 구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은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왜 말씀을 주셨는지는 깨닫지 못하고 그저 그 말씀을 내 뜻대로 해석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해서 크고 작음을 정하는 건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구약을 온전히 존중하는 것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과 조금 달랐어요. 그래서 율법 연구가였던 이 서기관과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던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작은 계명들까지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지만 사실 그 율법의 크고 작음을 나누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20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에 대해 우리는 쉽게 생각하고 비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 그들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종교적인 열정과 경건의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들 모세 오경을 다 외울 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다 외울 수 있을까요? 창세기만 외우라고 해도 아마 믿음을 포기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말씀을 지키고 살아라 라고 하면 어디까지 그 말씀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의 의에 빗대서 이야기를 해요. 이것을 기준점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최소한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음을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리새인들의 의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모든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을 목표로 삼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모든 말씀을 철저히 지키고자 했지만 그 철저히 지키고자 했던 그 마음이 자신의 욕심이고 자신의 생각이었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잘 준수하고자 했지만 사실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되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회개와 마음의 변화라는 거예요. 내 마음은 죄로 똘똘 뭉쳐있고 내 마음은 죄로 가득 차 있지만 그저 내 행동은 의로운 자처럼 행하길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그저 겉모습만으로 예수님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율법을 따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의 의를 뛰어넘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이 뜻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우리가 더 나아야 된다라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구약 말씀에 율법에 의하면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라고 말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야기를 한다. 나는 너희에게 다른 것을 이야기를 한다 라는 거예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해요. 그 말은 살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는데 나는 얘기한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살인하는 것과 형제에게 노하는 것이 동일한 심판의 대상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의문점을 갖죠. 아니, 어떻게 형제에게 분노하는 것과 살인하는 것이 동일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의 의, 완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담겨진 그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먼저 우리 마음이 회개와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넘쳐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어떤 율법을 통해 우리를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가운데 담겨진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그 마음은 깨닫지 못하고 그 중심은 깨닫지 못하고 우리 삶의 행위만 자꾸 변화시키려고 하다 보니 걸려 넘어지고 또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바리새인들의 의를 뛰어넘는 것은, 바리새인들은 그저 이웃과 형제들에 대하여 죄를 범하지 않는 것, 그것이 그들의 의로움이다 라고 여겼어요. 내가 죄만 범하지, 행동으로 죄만 범하지 않으면 된다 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저 육신의 모습으로, 겉모습으로 죄를 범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신명기 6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구약을 주신 그 이 뜻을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율법에 담겨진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사랑을 깨닫는 것이지, 그것을 율법을 우리 육신으로 행함으로 온전히 지켜 우리의 의를 완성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워진 것이지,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없다 여김을 받고 의로워진 것이지, 우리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뜻대로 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또 다른 이를 욕하고 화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지옥불에 떨어지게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 왜 욕하고 분을 냈는데 너도 그러면 심판받아야 되겠네. 그것이 아니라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으면 율법의 1.1획도 우리가 행할 수 없음을, 행해봤자 모든 것이 다 헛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할 수 있는 한 빨리 형제들과 화목을 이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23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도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것도 다 아무것도 아닌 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내 헌신을 드리고 내가 구별하여 무언가를 바칠 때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이 감동되어지지 않고 그냥 내 율법에 그저 내 겉모습에 내 육신의 무언가를 채우고자 한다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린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으로 구원받았고 이제는 그 사랑을 주신 이가 우리에게 사랑을 전하라 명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율법의 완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사랑하고 그저 또 사랑할 수 있게 되길 바래요. 내 육신에, 내 삶에 무언가를 하나님께 드리고 바쳐서 내 삶에 무언가를 말씀의 응답이나 혹은 문제 해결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저 사랑하고 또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고 기적과 역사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율법을 지켜 내 삶을 율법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그 사랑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 이제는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사랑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어 오늘도 사랑으로 행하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저 율법의 말씀으로 우리의 육신의 행위를 채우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 율법으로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율법으로는 우리의 의로움이 이루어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지킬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사랑 안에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시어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새 마음을 받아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의 모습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 사랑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이 완성됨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도 그 사랑으로 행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나아갈 때에 율법을 완전하게 이루어 나아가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 사랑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